조비! 자문단님 조비 내가 그거 봐준다고 안 봤다. 잠깐만요. 자, 일단 쌍바닥하고 체크해 주시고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. 아, 이거 가틀리가 떴습니다. 가틀리 divergence 당연히 떴겠지. 여기 떴죠. 역헤드앤숄더. 이게 여러분 여기 이게 바로 역헤드앤숄더입니다. 여러분. 아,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. 조비는 이게 역헤드앤숄더고 여기서 이렇게 돌파가 나온 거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중요한 가격권은 바로 어디냐? 바로 여기입니다. 그래서 미래에 보면은 지지를 존나게 받는 겁니다. 이렇게 이유를 찾아야 돼요. 왜 이 새끼가 여기가 아니라 왜 여기서 지지를 받는지 지금 바로 알아내잖아요. 지금 내가. 여러분 아니에요? 맞아. 지금 보면은 날봉으로 조비라는 거를 보면은요, 분명히 보면은 여기 저점이고 여기 지지받을 것 같은데 왜 여기서 지지를 받지라는 물음표가 생기잖아요. 근데 지금 제가 분석을 막 하다가 바로 알아내잖아요. 1분 만에. 아, 여기니까 당연히 지지겠구나. 내가 만약에 이거를 이 차트를 이때 요럴 때 봤으면 여기서 매수할 수 있다 분명히 말했을 거야. 분명히. 그죠? 근데 지금 많이 올랐어. 지금 요런 패턴을 주고 쭉 올랐다. 근데 어떻게 올랐는지 보자. 자, 수렴 주고 대칭삼각 주고 나서 상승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과연 얘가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주봉으로 먼저 보도록 할게요. 요런 거를 잡아내는 게 진짜 기술이에요, 여러분. 요걸 잡아내야지 진짜 좋은 매매할 수 있거든. 아, 이게 주봉으로 봤을 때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주봉, 그러니까 우리가 큰 관점을 먼저 말씀드리자면은요, 주봉으로 봤을 때는 매물이 많아요. 매물이 많다는 것은 이 앞전에 요 움직임 때문에 그런 거기 때문에 올라가도 좀 내려갈 확률이 커요. 우리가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구간은 이 주봉에서의 바로 요 구간입니다. 이 쌍봉 구간. 얘가 올라간다면은 최대 요 구간까지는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앞으로 31% 정도 올라가는 구간. 올라간다 하면이야, 여러분. 당연히 지금 매수는 못합니다. 지금 들어가신 분들은 요 구간이고요. 날봉으로 봤을 때는 이제 200EMA 위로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런 녀석들은 한번 눌렸을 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눌렸을 때. 많이 좀 눌렸을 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현재 날봉도 잠깐 좀 보자면은 음봉 거래량이 많이 줄었네. 지금 우리가 월봉으로 봤을 때 이 조비는 이때부터 여기까지 저점 내려갔는데 거래량이 줄었죠. 그리고 거래는 늘면서 올라갔죠. 괜찮아요, 이런 차트. 그래서 지금 요 구간 아까 4불이었어요. 제가 말씀드린 데가 조비. 이 4불 구간이 유지가 된다면, 유지가 됐지. 그래서 얘는 월봉으로 보면은 충분히 이런 그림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로 보입니다. 지금 같은 경우는. 하지만 주봉으로 봤을 때는 아직은 좀 무겁기 때문에 날봉으로 좀 눌리는 타점을 잡는 게 좋지 않을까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얘는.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. 이런 것들. 지금은 타점이 없죠. 지금은 타점이 없어요. 그러니까 결국 타점이라는 것은 내가 이 차트를 분석할 때 요 녀석이 이쯤 와 있어야 돼. 그럼 여기 다 잡았을 거야 아마. 말했을걸요? 이거 매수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손저가 여기입니다 하고 손익비가 좋으니까. 그럼 여기 손익비가 어떻게 되냐면요, 이쯤에서 많이 매매했다면은 손저가까지가 2% 3%밖에 안 돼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한 1억 2억 3억 들어가는 거예요. 이런 것들은 그냥 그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이런 애들은. 차트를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사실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타이밍이 많아요. 1억 들어갔으면 한 40% 50% 보면서 5천만 원 이렇게 버는 거죠. 뭐. 매매라는 게 이래요. 투자라는 게 여러분 항상 이런 데서 모아가는 그런 짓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걸 보고 이런 데서 매매가 들어가는 게 맞는 겁니다. 사자마자 수익이 보통 나옵니다. 사자마자 마이너스 나기 시작하면 내가 족같이 매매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, 여러분. 뭔지 아시겠죠? 아무튼 조비는 이렇습니다.